행복하십니까? 여러분, 재난 영화 같은 걸 보면 재난이 갑자기 뜻하지 않게 어, 닥쳐옵니다. 이번에도 어, 필리핀에 그렇게 큰 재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참 고통당하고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갑작스런 재난 앞에서 그동안 쌓아놓았던 모든 것들이 일순간에 날아갑니다. 집이 다 풍비박산이 납니다. 또 갑자기 사랑하던 사람들이 옆에서 죽어갑니다. 자기가 사랑했던 그 마을이 다 쑥대밭이 되고, 자기가 사랑했던 그 지역들, 자기가 공부했던 학교들, 자기가 열심히 일을 했던 그 생업의 터전들이 무너지는 그 모습 속에서 아파하면서 고통스러워하면서, 그리고 나서 그 모든 재난이 지나고 나서 살아있는 사람들하고 함께 손을 잡고 함께 끌어안으면서 안도의 한숨을 쉽니다. 그러면서 아, 지나갔구나. 아, 살았구나. 여러분, 우리가 정말 중요한 것은 생명에 있습니다. 우리가 사랑하고 우리가 아끼고 우리가 바라보는 그 모든 것들의 가치를 우리의 생명의 가치와 놓고 비교해서 보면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음을 두고 있는 그런 사업들, 직장들, 열심히 여러분 애쓰고 이민생활하면서 십 년씩 이십 년씩 쌓아놓은 것들이지만, 그러나 여러분 생명과 맞바꿀 수 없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모든 것들, 어떠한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위대한 학위, 위대한 업적, 위대한 명예, 많은 재산, 우리의 생명과 바꿀 수 없습니다. 정말 소중한 것은 우리의 생명이 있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는 이 생명의 보장에 있다는 거죠. 우리가 영원히 멸망받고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존재였지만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은혜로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행복한 사람이고 우리는 주님 앞에 감사와 찬양을 돌려야 할 의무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의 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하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념해야 될 것이 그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많은 기념을 합니다. 그죠? 어, 우리 부모님들 그 은혜에 감사해서 우리가 부모님의 날을 어, 따로 정해서 감사하죠. 그죠? 제가 우리 부모님께 아마 제일 처음 드렸던 꽃이 카네이션인 것 같아요. 어릴 때 학교 앞에 어버이날 있잖아요. 오월 팔일 어버이날 앞에쯤 되면 그 근처에 문방구는 다 꽃을 팝니다. 그죠? 조화를 만들어 팔든지 아니면 생화를 하나 넣어서 만들어 팔든지 어버이 은혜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붙여가지고 밑에 이렇게 글씨까지 돼 있고 하는 그거, 그거 하나 사가지고 딱 준비했다가 어버이날 아침, 오월 팔일 아침에 탁 가서 꽃을 하나 달아드립니다. 그러면 우리 어버이들은, 우리 부모님들은 그거 자랑스럽게 일하러 가시면서 달고 다니십니다. 그렇죠? 하루 종일 달고 다니셨어요. 고마워서. 별거 아니잖아요. 사실 그때 당시에 우리 어린 친구들이 살 수 있을 정도니까 별로 얼마 되지 않아요. 문방구에서 파는 거 얼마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거가 고맙다고 우리 부모님들은 그걸 가슴에 차고 너무너무 행복해 하셨습니다. 제가 우리 부모님께 선물을 좀 기억하고 사드렸던 기억이 <laughs> 아마 초등학교 때 수학여행 갔다 오면서 선물 샀던 것 같아요. 수학여행을 가면 용돈을 주시잖아요. 그러면 이제 식구들 선물 하나씩 사잖아요. 할머니 거, 동생들 거, 부모님 거 이렇게 해서 조그만 선물들을 삽니다. 기념품으로. 그런데 대부분 많은 친구들이 뭐 사가죠? 혹시 기억나십니까? 수학여행 선물로 뭘 제일 많이 사옵니까? <laughs> 어른들께? 효자손, 등끌개, 설악산 관광기념, <laughs> 등끌개, 효자손, 네, 그죠? 한려해 뭐 수도, 한려해상공원 뭐 관광기념, 뭐 경주 관광기념, 어디 가도 그 효자손은 있습니다. 어디 가도 있습니다. 미국도 뭐 그러더라고요. 보니까 기념품 파는데 가보면 다 비슷비슷해요. 뭐 이렇게 뒤집으면 뭐 이렇게 위에서 뭐 반짝반짝 하는 거, 그 공 들어있는 거 그거 있든지, 아니면 열쇠고리, 뭐 아니면 티셔츠에다가 뭐 그쪽 지역 이름 찍어놓고 하는 거 파는 거, 매그넷, 뭐 이 그 정도예요. 어디를 가도 비슷비슷합니다. 손톱깎이 뭐 그죠. 근데 그런 효자손이나 기념품들이 집에 오면 어떻게 되죠? 받을 때는 아이고 고맙다 우리 아들, 아이고 고맙다 <laughs> 그렇게 해놓고 시간이 지나면 한쪽으로 이렇게 밀리죠. 시간이 지나면 나중에 이사 다닐 때 이리저리 밀리다가 나중에 정리되어지고 어, 말기도 하고요. 효자손은 그래도 유용하게 쓰이기도 하죠. 어, 효자손을 갖다 준 그 자녀들 혼낼 때 쓰기도 합니다. <laughs> 회초리 대용으로 이게 <laughs> 짝짝 붙으니까 예, 쓰기도 합니다. 위협하기도 하고 이리 와! 뭐 그러기도 하고. 기념이 되기 위해서 준비한 선물이고 기념이 되기 위해서 서로 주고받은 것인데 그것이 별 가치 없이 한쪽으로 밀려가 버리는 기념품처럼 우리가 오늘 주의 성찬을 함께 참여하면서 성례주일을 우리가 함께 맞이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에 대한 감사가 점점 우리의 삶에서 사라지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죠. 감격이 사라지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죠. 정말 소중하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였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꼭 기념하라고, 꼭 기억하라고, 잊지 말라고 우리에게 주신 성례인데 우리가 너무나 잊지는 않는 것 같아요. 교회에서 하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의미를 잊어버리고 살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 행하는 성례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째는 세례식이고 둘째는 성찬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에 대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제정하신 두 가지의 거룩한 예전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를 우리가 얼마나 알고 있느냐 하는 거죠. 세례가 우리에게 어떠한 의미인지 여러분 기억하면서 그 감격으로 날마다 살아가고 계십니까? 세례가 그냥 단지 아, 교회 멤버가 되기 위해서는 교회 가면 세례를 받아야 되는 거야 라고 생각하고 세례의 의미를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셨습니까? 유아 세례를 받았던 우리 아이들이 이제 성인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징표처럼, 그래서 이제 열다섯 살이 지났으니까 너도 입교 받아야지 해서 그냥 받는 그런 어떠한 의식 정도로만 생각하고 있지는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세례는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새롭게 태어남을 하나님 앞에서 공적으로 표현하는 시간입니다. 골로새서 이 장 십이 절에 너희가 세례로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또 죽은 자들 가운데서 그를 일으키신 하나님의 역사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느니라. 무슨 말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장사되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무슨 말이죠? 무덤에 들어가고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시체가 되고 죽고 그런 말이에요. 세례의 진정한 의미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는다라는 거예요. 과거에 내가 죽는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물 세례를 할 때 물이라고 하는 그 상징이 주고 있는 의미를 기억해야 됩니다. 물에 들어가면 숨 쉴 수 없죠. 물에 들어가면 허푸허푸 하다가 죽을 수밖에 없죠. 그 물 속에 완전 머리끝까지 잠기고 옛날의 나, 과거의 나 죽고 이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물 밖으로 나오면서 푸 하고 호흡을 하는 그 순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새롭게 태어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그 안에서 함께 일으키심을 받았다. 그분과 함께 죽고 그분과 함께 살아났다. 이것이 바로 세례입니다. 과거에 죄악 가운데 살고 있던 내가 이제는 예수의 은혜 가운데 새 생명이 되었습니다. 설교를 시작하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신 그 생명의 가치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의 과거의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가 죽었고 그리고 주의 은혜로 새롭게 살아나는 것입니다를 고백하는 것. 나는 예수님 때문에 새 생명 되었습니다. 나는 예수의 사람으로만 살겠습니다. 모든 사람들 앞에, 성도들 앞에, 하나님 앞에 공적으로 신앙의 고백을 하는 것이 세례입니다. 오늘 우리가 두 분이 세례를 받습니다. 어저께 당회 앞에서 문답을 받았지만 오늘 우리 성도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다시 자신들의 믿음을 공적으로 고백하는 것입니다. 이분들만의 시간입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이 함께 이 세례, 세례식에 함께 동참하면서 그것을 함께 우리가 증인이 되면서 과연 나는 세례받은 사람으로, 과연 나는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받은 사람으로 그 은혜에 합당하게 살고 있는가? 아직도 과거에 내가 죄악 속에 살고 있던 내가 살아서 꿈틀거리고 있지는 않는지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 죽지 못한 과거의 내 모습이 있으면 다시 주님 앞에서 죽고 주님 안에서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나는 시간이 성례의 시간이 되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잘 그 의미를 기억하셔야 돼요. 그 가치를, 여러분 의미를 발견하지 않으면 가치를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결국 우리는 의미를 주는 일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고 우리의 시간을 드리고 우리의 삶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이 놀라운 축복의 시작이 주님이 나의 죄를 대신해 주셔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를 못 박혀 돌아가셨다는 사실, 거기에서부터 출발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에베소서 오 장 이십육 절과 디도서 삼 장 오 절을 보면 물로 씻어 말씀으로 깨끗하게 하사 거룩하게 하시고 오직 그의 긍휼하심을 쫓아 중생의 씻음과 성령이 새롭게 하심으로 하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중생의 씻음과 다시 거듭나는 씻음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이 있었다. 바로 그것이 세례입니다. 하나님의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를 여러분 다시 한번 기억하고, 외적 표현을 하나님은 원하세요. 외적인 공적인 믿음의 고백을 원하세요. 교회 안에서 성도들 앞에서 여러분 우리가 믿으십니까? 네. 그렇게 살겠습니까? 네. 그거 여기 안에서 하는 건 하죠, 우리끼리. 근데 진짜 세례받은 표징이 어디에서 나타나야 되는가? 세상에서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정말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로만 살겠습니다. 나는 세례받은 사람입니다. 라고 하는 그 의미를 삶으로 보여주셔야 돼요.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형제 자매라고 하고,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은혜 받았다 그러고, 교회 안에서 우리끼리 축하한다 그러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가서 나는 예수의 사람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나는 거듭난 사람입니다. 세상에 나가서 나는 중생한 사람입니다. 성령의 새롭게 하심을 입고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를 고백하는 진짜 세례받은 크리스천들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받는 성례의 의미는 성찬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만찬이죠. 거룩한 식사를 나누는 시간이죠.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진짜 진정한 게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의미는 어, 원래 성찬을 Eucharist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죠? 영어로 그렇게 얘기합니다.
유카리스테오라고 하는 어, 뭐 헬라어에서 왔다 뭐 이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그 의미가 뭐냐는 거예요, 결국은. 아, 그냥 주님과 함께 식탁을 같이 했다, 그런 의미가 아니고 은혜의 기쁨을 느낀다는 거예요. 은혜의 기쁨을 느낀다. 그것이 진짜 성찬의 의미입니다. 우리가 이 성찬에 참여하면서 그분의 은혜를 느끼는 거예요. 그분의 은혜가 우리에게 주시는 참 기쁨을 회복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성찬이 그냥 일 년에 두 번 정도, 부활절에 한 번, Thanksgiving을 앞두고 한 번 하는 그냥 성례로 지나가는 것이다라고 생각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우리가 기회가 있으면 훨씬 더 많이 성찬을 우리가 해야 합니다. 바로 이 성찬이, 이 성례가 눈에 보이는 설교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여러분은 귀로 듣는 설교를 듣고 계시죠. 그러나 이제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는 이 성례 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주시는 진짜 실질적인 가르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체험 학습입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눈으로 보여주는 귀한 레슨을 우리에게 주고 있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의미를 모르고 참여하면 설명, 여러분 어디 여행지에 갔어요. <laughs> 가이드하고 항상 가까이 따라다녀야 됩니다. 우리 뒤에 축 처져가지고 사진만 남겨요. 사진만. 열심히 사진 남기고 와가지고 사진 보고 어, 여기 갔었지. 근데 거기 배경이 뭔지, 그 지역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지, 왜 그곳이 관광지가 되었는지 몰라요. 우리는 공부하려고 그러지도 않아요. 사진만 찍고 와요. 우리가 성례도 성찬도 우리가 그렇게 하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성찬이 뭡니까? 아, 포도주 마시고 떡 먹는 날. 어떤 분은 그래요. 너무 작다고. 너무 작대요. 잔이 너무 작고 떡이 너무 작대요. 줄 거면 좀 많이 주지. 그런 얘기예요. 뭐 의미를 모르니까. 이 성찬은 우리 주님께서 제정하신 것입니다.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회에 전하는 이 성찬의 메시지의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 이것은 주님이 정하신 것이다. 주님이 잊지 말고 기억하라고 주신 거룩한 예전이라는 거예요. 예식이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사람들끼리 모여서 하는 예식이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주님께서 하라고 하신 이 거룩한 예식을 행하는 것이다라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가장 중요한 의미는 그분을 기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성경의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나를 기념하라는 거예요. 유월절 떡을 떼시면서 그 떡을 주시면서 나를 기념하라. 이것이 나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십오 절에 식후에 잔을 가지시고 이 잔을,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반복해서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나를 기념하는 것이다. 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유월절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를 기념하는 것이다 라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성찬을 하셨을 때 함께 제자들과 나누었던 이 만찬은 유월절 만찬입니다. 유월절 만찬은 뭔 줄 아십니까, 여러분? 유월절 때 뭐 먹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월절을 기념하면서 먹는 음식이 있습니다. 뭘 먹습니까? 그들이 출애굽하면서 이제 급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옷을 입고 허리띠를 매고 신발을 신고 그리고 나서 이제 음식을 막 먹는 거예요. 그 음식을 먹을 때 그들이 어린 양을 먹습니다. 양고기를 먹습니다. 왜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죽음이 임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문설주에다가 어린 양의 피를 발랐습니다. 그 피가 발려진 집마다 죽음이 임하지 않고 넘어갔습니다. 유월절 했다라는 거예요. Pass over 했다라는 거예요. 넘어갔다. 그래서 유월절을 지킬 때 어린 양이 소중한 거예요. 그 유월절에 우리 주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만찬을 하시면서 어린 양을 드시는 거예요. 그 주님께서 함께 그 유월절 때 먹었던 것이 뭐냐면 쓴나물을 또 먹었습니다. 쓴나물을 먹는 때가 유월절이에요. 왜 쓴나물을 먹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종살이 할 때, 노예로 있을 때 그 아픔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유월절의 의미는요, 그 과거를 기억하는 데도 있습니다. 지금 내가 하나님 은혜로 이곳을 살아서 탈출해 나가는 거에도 있지만 과거에 죄악 가운데 살 때, 노예로 살 때 그 아픔의 모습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무교병을 먹습니다. 누룩이 들지, 들어있지 않은, 죄악이 들지 않은 이라고 상징되어질 수 있는 누룩 없는 무교병을 나눕니다. 그래서 무교절이 시작이 되기도 하죠. 우리가 이 유월절의 의미를 우리가 잘 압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린 양이 되셔서 그 피를 바름으로 유월절이 생겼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그분의 피를 드리면서, 그분의 피를 주시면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유월절 어린 양으로서 그분이 우리에게 이 유월절에 새로운 의미를 주시는 날이 바로 성찬의 날이었습니다. 새로운 언약으로 재해석해 주시는 날이 성찬의 날이었습니다. 유월절을 제자들과 함께 지키면서 이게 진짜 의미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날을 우리가 함께 지금 지키는 것입니다. 받아라, 이것이 내 몸이다. 받아라, 이것이 내 피다라고 말씀하시는 주님의 음성이 들려주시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분이 아니었으면 우리는 죽는 거예요. 그분이 아니면 대책이 없는 거예요. 그분의 죽으심을 기억하는 것이 오늘의 성찬임을 다시 한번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꼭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냐 하면 바로 그분의 만찬에, 그분의 성찬에 동참하면서 우리가 누리는 축복이 있는데 요한복음 육 장 오십삼 절 이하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아멘이십니까? 성찬의 중요한 의미는요, 그분과 내가 하나 된다라는 거예요. 그분의 살이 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분의 피가 내 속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분과 한 몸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교회 다니면 형제 자매라고 얘기를 합니다. 누가 형제고 누가 자매입니까? 진짜 의미는 부모로부터 같은 피를 물려받았으니까 형제라고 그러고 자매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왜 교회에서 우리가 형제라 그러고 자매라 그럽니까? 우리가 예수의 피를 물려받았기 때문에, 그 피로 인해서 새 생명을 얻었기 때문에, 새롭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라고 찬양하는 거예요. 형제님 자매님 할 때마다 우리가 그분의 피를, 그분의 살을 먹고 마신 한 형제입니다. 우리가 정말 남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한 지체라는 거예요. 한 몸이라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것이 성찬의 의미입니다. 성찬에 우리가 함께 참여하고, 그리고 내려가서 밥 먹으면서 다투고, 성찬에 함께 참여하고 내려가서 우리가 눈 흘기고, 성찬에 함께 참여하고 형제여 자매여 해놓고 계산하고 따지고 미워하고 시기하고 뒷담화하고, 그런 성찬을, 성찬의 의미를 무시하는 행위라는 거예요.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로 묶어주셨는데, 우리를 형제 자매로 묶어주셨는데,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하다는 거예요. 이 성찬을 기념한다라면, 이 성찬의 의미를 제대로 안다라면, 우리가 형제임을, 자매임을, 우리가 한 피 받아 한 몸 이룬 형제임을 기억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 성찬은 주님께서 이십육 절에, 십일 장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뭐 해야 된다고요? 전하는 것이다. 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의미를 진짜 안다라면 우리가 이 의미대로 살아가면서 전하는 거예요. 우리가 성찬식 하는 거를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은 몰라요. 모르잖아요. 우리가 어떻게 하는지 몰라요. 그래서 옛날에 초대교회 이후로 여러분, 우리 교회 다니는 기독교인들을 식인종이라 그랬습니다. 그런 오해가 되게 많았습니다. 우리 한국교회 초창기에 개신교, 기독교가 들어왔을 때 식인종들이다 그랬습니다. 왜요? 살을 먹고 피를 마시니까. 밖에서 이 사람들 도대체 뭐 하는 거야? 하고 문 밖에서 이렇게 들어보니까 자, 이것이 주님의 살입니다 하고 이렇게 나눠주는 거예요. 살을 먹는데 피를 마신대. 이 이상한 사람들이네. 오해받았어요. 오해를 받았어요. 세상 밖에서는 우리가 성찬하는 거 잘 모릅니다. 어떻게 진행되는지 잘 모릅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뭐라고 얘기를 하시냐면 이 떡을 마시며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전하는 것이다. 우리 성도들끼리 서로 전하고 알려주고 알았죠? 이런 겁니다. 그걸로 끝나는 것입니까? 물론 우리 세상 사람들은 성찬에 참여할 수도 없고 그런 축복도 없습니다. 특권도 누리지 못한 분들입니다. 그러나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어지고 우리가 새 생명 얻은 사람임을 세상에 나가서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의무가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에게 주어진다라는 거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삶이 주어졌으면 그 삶의 의미를 기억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로 이 절을 통해서 권면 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너희 몸을 우리 몸이 어떤 몸인데요? 그리스도와 연합한 몸이에요. 그분의 살과 피를 먹은 몸이에요. 그래서 그분과 하나 된 몸이에요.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사로 드리라. 이는 너희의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질 영적 예배는 그리스도와 연합한 우리의 몸으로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마시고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변화받으시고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한 뜻이 무엇인지 기억하고 세상에 나가서 살아가는 것, 그것이 주의 성찬에 참여한 자의 의무다라는 거예요. 빙점이라는 소설을 쓴 미우라 아야코가 성찬을 참여하면서 떡을 받으면서 이런 고백을 했습니다. 어느 날 성찬의 떡을 받을 때 나는 이 떡 한 조각만큼의 희생도 주님께 바치지 못하고 하나님과 사람을 위해서 단 한 번도 죄와 싸워서 이만큼의 피라도 흘려 아픔을 당한 적이 있었는가?
우리가 잔이 작다고 얘기합니다. 떡이 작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주를 위해서 희생한 헌신과 피 흘림의 크기가 얼만큼인지 다시 한번 생각하시면서 주의 잔을, 주의 살을 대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함께 하나님 앞에 잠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하나님, 우리가 성례의 자리에 들어갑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그 은혜, 그 자비하심 다시 한번 기억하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을 살펴보며 하나님이 거룩한 예식에 함께 참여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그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